잠시 후
이혼이라는 소리가 먼저 나와요. 열이 확 받았죠. 저를 무시한 거거든요. 북쪽에 가가지고 우리 오빠는 술만 먹으면 제발 좀 그러지 말라고.
뭐 요번에 한 양악 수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
그렇게 많이 했어요?
아무튼 이제는 끝났습니다, 여러분.
저 사람이야, 저 사람이야, 나 때렸어.
너니! 야! 제대로 그냥
제대로 내가
나도 사실 하면서 때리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
나 죽을 것 같아. 나 심장이 터질 것 같아. 나 무서워.
밑에는 시커먼 바다고 절체절명의 순간이거든요. 죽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곁에 오지 말고 그냥 당신은 살아서 가라고.
네, 아, 당신은 도대체 누구 편이야? 라는 주제로 함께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남편분께 한번 여쭤봤어요. 설문조사했는데, 아내가 든든한 내 편이라고 느낄 때는 언제입니까? 라는 질문에 3위가요. 밥 차려 먹기 귀찮은데 아내가 30분 만에 뚝딱 밥상 차려놓을 때. 야, 역시 내 편이구나. 그리고 2위. 힘들 때 아무 걱정 말라며 재테크로 불려놓은 통장 건네줄 때.
팽현수, 팽현수.
내 편도 이런 편이 없어.
좋아요.
그렇죠?
제일 좋다.
예, 1위. 아, 이것도 좋아요. 명절이나 이사 등 집안의 큰일을 혼자 알아서 척척 할 때. 최고죠. 아. 기타의 의견 보면요. 옆집 남자랑 싸우는데 아내가 더 크게 소리 질러서 이겼을 때 우리가.
합심합심해서.
그렇죠.
네. 자, 우리 아내들은 이럴 때 남편을 든든한 내 편이라고 느낍니다. 3위. 무거운 짐 들어주고 고장난 전자제품 고쳐줄 때. 다르네요, 많이.
그래요.
자, 2위. 야근하고 늦게 갔더니 청소에 애들까지 다 재워놨을 때. 이런 사람이 있나요?
그런 적이 없어서.
하죠.
아, 하죠.
그래서 우리 아내들 리액션이 없네요.
하게 되면 해요. 근데.
네, 자. 1위입니다. 접촉사고 나서 놀라 당황했을 때 일하다 말고 달려와서 어디 다친 데 없어! 걱정해줄 때. 보통 남편들은 왜 나가가지고 운전 똑바로 하지 말라고 그러고.
그렇죠.
차 어디 이상 없어?
그래, 차.
사람 다친 거 말고 차 어떻게 되는지. 이러면 정말 슬플 것 같아요.
기타 의견입니다. 묵묵히 돈 잘 벌어올 때.
최고지.
보통은 돈 어디다, 내가 번 돈 어디다 썼냐 이렇게 묵묵히 돈만 갖다 주는 거예요.
제일 세다, 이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말이 묵묵히죠?
묵묵히.
묵묵히.
말없이, 말없이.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아, 멋있는 남자들. 멋있어.
아니, 그리고 제일 좋을 때는 정말 몰래 대출금 받아서 썼을 때 은행 가서 조용히 갚아줄 때.
맞아.
대박.
최고다, 최고.
조용히 묵묵히 갚아줄 때.
그리고 은행 직원한테는 한마디 하죠.
남자의 묵묵히.
이 사람이 오면 절대 두 번 다시 주지 마세요.
아, 그것도 멋있죠.
네, 우리 김재 씨도 남편 박준형 씨한테 배신감을 느낄 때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아, 분명히 많죠. 분명히 저는 그런 거예요. 이제 좀 안타까운 거예요, 저는.
네.
왜냐면 제가 이제 여러분도 뭐 다 아시겠지만 많이 얼굴이 업그레이드 됐잖아요.
아, 좋아졌죠.
근데 그런 것들을 보통 연예인들이 업그레이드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시청자 입장에서 화면을 보면서 어머, 쟤 약간 얼굴 바뀌었네? 어디에 했지? 이렇게 궁금해하는 그런 맛도 있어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늘 새로운 얼굴이에요.
시청자분들께서 쟤 어디가
그렇죠. 숨은 그림 찾기처럼.
틀린 그림 찾기 어디 예전에 머물면 안 돼.
연예인은 머물면 안 돼요. 그 자리에.
궁금해하고 호기심을 유발해야 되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나의 관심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박준형 씨가 너무 같이 나와가지고 얘 어디 고쳤네 어디 했네 그리고 막 그런 걸 노래로 만들어가지고 노래를 만들어서
어머. 노래를 만들었어?
진짜요?
뭐 병문안을 갔는데 양갈래로 닦고 악방문대를 뭐 감고 막 이런 노래까지 막 그 너무 적나라하게 막 시청자로 하여금 제 3자로서 듣기 싫을 정도의 너무 자세한 얘기까지. 그럼 예를 들어서 저희 그때 여기 특집 했을 때 스피드 퀴즈 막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그 딱 때마침 제 문제가 다 그런 관련된 문제였던 거예요.
네.
당신이 정말 좋아해. 최근까지도 했었어. 네 글자야.
아, 성형수술!
그렇지, 그렇지.
성형 시술인가 뭐 성형수술 뭐 이런 게 문제였나 봐요. 그러면은 박준형 씨가 개그맨이니까 좀 재치 있게 어? 너는 이제 필요 없고 나는 필요한 거 뭐 이런 식으로 뭐 재치 있게 그 문제를 내야 되는데 너무 적나라하게 그냥,
당신이 좋아하는
뭐라 그랬어?
너 요번에 한 양악 수술 막 이러면서 그 수술 얘기까지 막
아, 그냥 너무 적나라하게.
너무 적나라하게 신비감도 없이 연예인이 시청자가 알아맞혀야 되는데 인터넷으로 뒤져가지고 알아맞혀야 되는데
신비감도 없이.
연예인한테 숙제를 내줘야지.
그러니까 시청자분들께 제 어디 병원에서 어떻게
숙제를
실시간
고쳤지 궁금하게 해줘야 되는데 너무 적나라하게 그 명칭
양악인가?
있겠다.
이게 교정인가?
굉장히 노래를 해야지. 근데 거기다 막 망신은 망신대로 당하고 제.